장자터 마을 이순애입니다.
산내면.
산내면 장자터 마을 이순애입니다.
예. 이순애. <laughs> 고사리 재배 30년.
<laughs> 예, 고사리 재배 30년 합니다.
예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. 고사리재배 몇 년 하셨나요?
한 30년 했지요. 예.
고사리 재배가 여자분들이 하시기 어때요?
뭐 여자로서는 뭐 집이 가정에서 그냥 뭐 편고 좋고 고사리 끊기도 재밌고 그냥 할만합니다.
예. 힘이 별로 안 들죠.
안 들어요. 재밌어요.
아, 그래요?
예.
아침에 보통 몇 시에 일어나서 끊으러 가세요?
아침에 보통 요리 재배 고사리 머리가 이렇게 나오더라 하지 말고 이리 오가라저더라 있으면서 한 5시?
예.
5시부터 일어나갖고 끊으면은 제일 좋습니다.
한 보통 몇 킬로로 끝나요? 아니면 그 근으로 끝나요? 하루에? 혼자서 어느 정도 끊어?
하루에 혼자 끊으면은 뭐 한 3시간 끊으면은 한 10근?
10근?
응, 10근.
그럼 한 근에 얼마죠?
한 근에 600g?
예.
예, 예. 한 근에.
얼마죠? 보통 얼마에 파셨어요?
한 근에 600g 5만원.
5만원 그럼 10근이면 얼마요?
10근이면은 얼마고?
한 50만원 되나? 아, 25만원이네.
응. 그래, 25만원이지.
예.
예, 25만원 합니다.
그냥 하루 일당에 하루에 그냥 25만원 버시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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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몇 월 때까지, 몇 월부터 몇 월까지 끊지요?
지금 4월 한 중순 돼 갖고 한 2달 걸립니다.
예. 7월 한 초까지 끝나요?
예.
초.
아, 6월.
6월 말까지.
예, 6월 말까지.
아, 그러면 하루에 25만원.
예. 응, 응.
인건비 빼고, 인건비하고 여러 가지 퇴비값 치면은 한 20만원 남겠네.
인건비가, 예. 응, 응. 대비가도 많이 안 들어가요. 예, 고사리는 뭐 많이 안 들어가요.
고사리는.
응.
그럼 바로 예.
제일 그냥 고사리는 제일 할만합니다.
바로 끊어와서 바로 삶으면 되는 거네요.
제일 바로 삶아야지.
삶는 것도 별로 뭐,
삶는 것도 뭐 별로 뭐 힘든 건 없습니다.
그럼 나무로 삶아요? 가스로 삶아요?
나는 나무로 합니다.
나무로요?
예.
딱 집에 준비되어 있네요.
네.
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재밌게 하세요.